안에서 갔어요. 원래 갔는데 여기?
안녕하세요.
예, 금방 들어왔는데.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유,
왜 이렇게 들어? 제가 말하지 않았어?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고생 많으시죠? 어딘가에 있어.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박 위원장님 또 남겨놔요.
벌써 들어가?
회장님, 감사합니다.
사람이 없잖아요.
어?
벌써 들어가?
지금 다 찼어요.
아,
한 자리밖에 안 남았어요. 아, 사진을 못 찍었어. 추운데 오시느라 고생 많으시네요. 네. 지금 바로 도착해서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고생 많으시네요.
찍습니다.
아유, 기가 막혀 오셨네.
예, 급하니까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됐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찍었습니다. 25회.
그리고 이거 이게 그런 앞으로 가서 내니까 뒤쪽으로 아, 그럴 거야? 자, 이따가요. 이따가 저 보십시오. 자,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저 보십시오. 네, 저 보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시죠. 네. 근데 이렇게 할 수는 없고, 이 정도 하시죠. 됐죠? 네네.
내일도 3시에 거기 사무실에 와.
어디요?
518 사무실.
아, 내일?
이따가 프레임 잡을 테니까요. 아, 여기 누가 계셔? 하여튼. 네, 이 정도 맞출 때는 이거 보고 하시죠. 이렇게 줄 맞추시고. 그리고 이따가 저기. 자.
잡으십니다. 이쪽 손으로 잡으세요.
어디 가요? 자, 앞으로 보실 때 왼손을 잘 보시고. 자, 하다가 앞으로 보지 마시고.
잘 나오게 찍고 있어요? 그 결혼 준비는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저를 찍어요?
저 고모님도 있잖아요.
저기 보내줘.
응?
고모님들 화환 하나 보내줘.
아, 화환? 아, 화환 보내. 아, 그래요. 그러면 축기 아니면 화환. 축기를 보내야 되겠는데.
축기.
가만 있어봐. 다음 주 아니야?
이번 주.
내일 모레인가? 아, 내일 모레.
잘 들고 있다가.
지하 주차장 불러가지고 전화를 안 받아.
오늘 임명장을 수여받으실 분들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오셔서
아니야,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 임명장을 수여하실
지난번에 갔다 왔더니 금방
드디어.
가운데.
그러면 저 이문성이 저기 하고 다 친구. 아, 그렇구나. 아이고, 반가워요. 어, 네네네.
네, 교수님. 오늘 여기 오세요? 여기 도시재생. 예, 예. 아, 음. 네. 네네네. 아, 그래. 내가 그러면 조금 늦는다고 얘기는 해놓을게요. 예, 예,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가 뭘 그렇게 보내지 말라 그러는데. 아유. 자, 들어가서 자리에 앉으세요.
시간이 남았네.
일단 여기 안청을 다 자리 정리해놓고 들어오셔야 되니까.
그래도 나이도 없어 내가.
아유, 오셨어요.
괜찮습니다.
더우면 안 돼. 여기 저 김병우
예, 이거 우리 최정희 누님이 만들어준 거. 안 하면 그래서 이제 좀 하고 다니는데 몇 번 하고 다녀야지.
괜찮아, 하고 다녀도.
성의껏 만들어 주셨는데 또 안 하면
요새는 달고 다니는 게 유행이잖아.
그것도 전부 나 따라하는 거야. <laughs> 성형교부터 시작해가지고 했더니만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그래서 인터넷 가면 다 주면 된다고 했더니 죄하고 다니더라.
운영위원장 오셨습니다. 여러 가지.
자, 지금 굉장히 시작하기 전에 어수선한 분위기입니다. 양해 말씀드리고요. 자, 잠시 후에 이해찬 이사님께서 입장하실 예정에 있으십니다. 연습 삼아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